안녕하세요. 임상심리사 이 급 실기 실전편을 강의하는 임상심리사 Lee쌤입니다. 오늘 십구 일차 제십구 강 문제 백팔십일 번부터 백구십 번까지 임상심리사 이 급 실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백팔십일 번. 이 문제는 프로차스카의 행동 변화 육 단계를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첫째, 인식 전 단계입니다. 둘째, 인식 단계입니다. 셋째, 준비 단계입니다. 넷째, 행동 실천 단계입니다. 다섯째, 유지 단계입니다. 여섯째, 재발 단계입니다. 이 문제는 단답형 문제로 두 문자는 프로차스카의 행동 변화 육 단계는 전인비 동유발을 기억하세요. 문제 백팔십이 번. 이 문제는 만성정신질환자의 탈시설의 추세가 나타난 배경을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첫째, 약물치료의 효과입니다. 정신질환에 대한 치료제가 개발됨으로써 약물치료로 증상이 조절 가능해졌다라는 점입니다. 둘째, 인도주의 이념입니다. 이는 인도주의 이념을 바탕으로 한 인간의 기본권 침해에 대한 인권 옹호 활동이 활발해짐에 따른 것입니다. 셋째, 경제적 부담입니다. 정신질환자에 대한 시설의 운영 및 유지 비용 등 경제적 부담이 과중하게 지워지기 때문이다라고 작성합니다. 두 문자는 만성정신질환자 탈시설화 배경은 치료제 인도 부담으로 기억하세요. 문제 백팔십삼 번. 이 문제는 만성정신질환자에 대한 약물 치료를 극대화하기 위한 지침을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첫째, 약물 치료와 함께 상담 및 심리치료를 병행합니다. 둘째, 환자의 상태를 점검하여 약물 처방을 조정합니다. 셋째, 환자 및 가족에게 처방 약물의 특성 및 부작용을 교육합니다. 넷째, 약에 대한 적합평가지를 작성하도록 유도합니다. 다섯째, 용량 등 약물 처방 규칙을 준수하도록 지도한다라고 작성합니다. 두 문자는 약물 치료 극대화 지침은 상조 부작용이라고 기억하세요. 문제 백팔십사 번. 이 문제는 소크라테스식 질문법을 사용할 때의 유익사항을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첫째, 내담자의 인지기능, 주의 집중력 등을 고려하여 도움이 되는 수준의 질문을 합니다. 둘째, 변화 가능성을 보여주는 질문을 합니다. 셋째, 내담자를 학습 과정에 참여하도록 이끄는 질문을 합니다. 넷째, 필요한 경우 선다형의 질문을 사용합니다. 다섯째, 정해진 결론으로 이끄는 질문을 삼갑니다. 여섯째, 구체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질문을 한다라고 작성합니다. 두 문자는 소크라테스식 질문법의 유익사항은 도가 참선 정성으로 기억하세요.
문제 백팔십오 번. 이 문제는 인터넷 중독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첫째, 가족 내에서 긍정적 관계 회복과 관심을 보여주고 신뢰와 기대를 가지고 대화하기입니다. 둘째, 동아리 활동 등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기입니다. 셋째, 인터넷 사용 외에 다른 대안적 활동 찾기입니다. 넷째, 컴퓨터를 가족 공동 공간인 거실에 두어 부적절한 사용 방지하기입니다. 다섯째, 인터넷 사용 시간을 스스로 계획하도록 하여 자기 통제 능력을 증진하기라고 작성합니다. 두 문자는 인터넷 중독을 벗어나는 방법은 관동대 공통으로 기억하세요. 문제 백팔십육 번. 이 문제는 정신역동 치료의 특징을 묻는 빈출 문제로 답지에는 첫째, 치료자 관계를 강조합니다. 둘째, 과거 경험을 강조합니다. 셋째, 심리 내적 역동을 탐색합니다. 넷째, 대인관계의 경험을 강조합니다. 다섯째, 감정과 정서 표현에 초점을 둡니다. 여섯째, 환자가 특정한 주제를 회피하는 행위를 탐색한다라고 작성합니다. 두 문자는 정신역동 치료의 특징은 직관의 대표, 회피로 암기하세요. 문제 백팔십칠 번. 이 문제는 정신장애의 취약성 스트레스 모델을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특정한 심리적 장애에 걸리기 쉬운 개인적 특성인 취약성과 환경으로부터 주어지는 심리, 사회적 스트레스가 상호작용하여 정신장애가 유발된다는 것으로 이상행동의 유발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환경으로부터 주어지는 심리, 사회적 스트레스와 그에 대응하는 개인적 특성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모델이라고 작성합니다. 문제 백팔십팔 번. 이 문제는 기능성 기억장애와 기질성 기억장애의 예를 들고 차이점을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우선 기능성 기억장애는 심리적 이유로 기억 기능이 억제되거나 기억력이 저하되는 것을 말하고 그 예로 해리성 기억상실증이 있으며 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하는 광경을 목격한 후 당시의 사고 장면에 대한 기억을 일시적으로 잊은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질성 기억장애는 뇌의 병변 또는 감각기관의 장애 등으로 기억력이 저하되는 것을 말하고 그 예로 퇴행성 기억상실증이 있으며 교통사고로 뇌 손상을 입은 환자가 심각한 기억 손실과 함께 주의 집중 곤란, 정서적 증상을 보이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능성 기억장애와 기질성 기억장애의 차이점은 첫째, 기능성 기억장애는 뇌의 병변이 아닌 심리적 요인에 의해 기억 기능이 억제되거나 기억력이 저하되는 것이지만 기질성 기억장애는 뇌의 병변이나 감각기관의 장애 등으로 인해 기억력이 저하되는 것이며 둘째, 기능성 기억장애는 급작스럽고 완전하게 기억이 회복되는 경우가 많지만 기질성 기억장애는 기억이 회복되더라도 그 속도가 느리고 불완전한 경우가 대부분이다라고 작성합니다.
문제 백팔십구 번. 이 문제는 실존 치료에서 구분하는 정상적 불안과 신경증적 불안 중 정상적 불안의 특징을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첫째, 정상적 불안은 직면하고 있는 상황에 부합됩니다. 둘째, 정상적 불안은 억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셋째, 정상적 불안의 불안은 창조적으로 사용됩니다. 두 문제는 정상적 불안은 즉 억창으로 기억하세요. 추가로 알아둘 내용은 신경증적 불안의 특징으로 신경증적 불안은 직면하고 있는 상황에 적절하지 않으며 억압이 일어나고 자기 파괴적으로 사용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문제 백구십 번. 이 문제는 현 병력을 기술하는 데 포함되어야 할 사항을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첫째, 치료 경력 혹은 증상에 대한 대응 노력입니다. 둘째, 현 증세에 대한 환자의 심리 및 생활상의 변화입니다. 셋째, 문제의 발생 상황입니다. 넷째, 문제의 발생 시기입니다. 다섯째, 문제의 발현 양상으로서 증상에 대한 기술입니다. 두 문자는 현 병력 기술할 때 포함사항은 대변상시증으로 기억하세요. 이상으로 임상심리사 이 급 실기 십구 일차 제십구 강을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